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내대지 마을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오칠오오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며 kb 부동산 평균가는 오억 오천만 원, 전용면적 삼십팔 평에 분양면적 사십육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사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사천삼백오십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내대지 마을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경매 물건은 죽전역 생활권으로 대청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은 죽전 택지 개발지구 내로 대단위 아파트 단지, 근린시설, 생활시설 및 학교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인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내대지 마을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경매 물건은 천사백삼 동 이 층으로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기준으로 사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사천삼백오십만 원이며 입찰은 수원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사십육 평형으로 평균가는 오억 오천만 원, 매매 하단가는 오억 이천만 원, 매매 상단가는 오억 팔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진흥기업이 시공하여 이천사 년 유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총 네 개 동에 백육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이백칠십오 대이며 경매 물건은 십사 층 중 이 층으로 사십육 평형이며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내대지 마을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에 설정된 삼일방 주식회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채권자, 채권자가, 채권자 및 후순위 채권자가 중복으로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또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권리 신고된 주거 임차인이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입일상 대항력 있는 확정일자 임차인으로 배당이 가능하며 만약 저가 낙찰로 보증금을 전액 회수하지 못, 못하였을 때는 미배당 잔액을 인수해야 하는 권리이므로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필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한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용인 수지의 경우 정부 강력한 부동산 대책에 의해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대출 규제가 적용되고 있으니 경락잔금 납부 계획도 사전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오 층이 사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는 등 지난해 하반기에 총 네 건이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면밀하게 분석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 추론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일 평형대 호가가 육억 원대 후반에서 칠억 원대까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체크한 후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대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십사 퍼센트, 매각률은 팔십삼 퍼센트, 경쟁률은 열한 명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 수지구 인근 경매물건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물건 이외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내대지 마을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